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시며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저 같은 죄인 불러주시고 주님의 사역자로 삼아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주님께서 또 사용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가 주님을 만나고 나서 변화된 모습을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하고자 합니다. 저의 자랑이 아니라 주님 나타내는 귀한 간증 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통하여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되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를 너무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가진 것 없고 할 줄도 모릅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이 시간 모든 것 주님을 의탁하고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같이 은혜 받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이 이 간증을 통하여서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자, 말씀 은혜 나누기 전에 먼저 우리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3절 말씀을 제가 한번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노라. 내가 궁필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앎이라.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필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무슨 말씀을 전하겠습니까? 저 같은 죄인. 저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죄인 중에 괴수란 사도 바울보다 더 험한 사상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많이 핍박하다가 그런 힘을 당했지만 또 예수를 만나고 나서도 많은 힘든 일을 했지만 저는 세상적으로 살아가면서 4번이나 죽었던 그런 생명을 오늘 간증하고자 합니다. 4번을 죽었던 것을 생각하면은 지금도 주님 앞에 내놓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순간순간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는 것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태어난 곳은 강원도 평창군 대화면 계수리 328번지, 거기가 제가 태어난 고향입니다. 저는 우리 아버님이 참 바람기가 있어가지고 저를 서모자식으로 태어났어요. 이게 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죠? 우리 아버님이 돈을 많이 벌어서 평창군 대화면 개수리 328번지라는 그 동네, 개수라는 동네가 전부 다 우리 땅이었어요. 굉장한 부자였어요. 그런데 우리 아버님이 집에 계시면은 요셉과 같이 참 호래황을 누렸고, 아버님만 안 계시면은 집에서 살지도 못했던 그런 삶을 살았어요. 그런 생활을 하면서 한 20년 학교를 다니면서 고등학교까지 졸업을 하고 저는 자발적으로 집에서 나오게 됐어요. 나와서 세상적으로 살면서 참 여러 가지 일들을 다 해봤어요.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옛날 말로 하면은 산전, 수전, 공중전 모든 것을 다 겪어봤다 했죠. 이 세상에서 제가 안 해본 일이 거의 없습니다. 신문팔이, 껌팔이는 안 해봤는데 구두 닦기는 어디서 했느냐? 덕수궁 있는 데서 했어요. 제일 먼저 와서 했고, 그 다음에 식당에 들어가서 식당을 배우고 식당 주방장 생활까지 하면서 돈을 많이 벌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비리라는 것이 없었어요. 주방장 생활을 해도 조그만한 데 있은 게 아니라 삼각지 있는데 육군 본부 앞에 가면은 별자리들만 오는 식당이 있어요. 거기에 제가 주방장 생활을 했는데 아침에 고기가 차대기로 들어옵니다. 그럼 절반은 잘라가지고 비누에 싸서 짬밥통에 넣어가지고 팔아. 저녁에 가면 몇백만 원씩 돈을 법니다. 그거 갖고 세상적으로 부어라 마셔라 그런 생활도 했습니다. 그때는 우리 친구들 만나면은 한강에 물이 말랐으면 말랐지 전찬성이 주머니에 돈 마를 날이 없을 것이라. 이런 생활을, 호화로운 생활을 했는데 식당 생활을 하면서 뭔가가 허전했어요. 그런데 저는 세상에 살면서도 가끔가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주일학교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제가 강원도에 있으면서 국민학교 다닐 때에 20리 밖에 있는 감리교 재단에서 우리 학교를 빌려가지고 아마 그때 여름 성경학교를 3박 4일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3박 4일 동안 그 여름 성경에 참석해가지고 찬송가를 3가지를 배웠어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먹보다 덜 검은, 그 다음에 예수 사랑하심은. 그때는 복음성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 3가지 배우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데 피가 우리 피 같지 않고, 그런데 예수님은 돌아가셨는데 무덤이 없다. 그 3일 동안에 배운 게 그것을 배웠어요. 그러고 나서는 교회를 나가진 않았어요. 근데 가끔 가다가 이제 20리 밖에 있는 장에 나가면은 아버님을 모시고 나가게 되면 어떻게 해요? 저는 이상하게 교회 나가서 주일날 가면은 교회에 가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가자 소리 안 해도 교회에 갔었어요.
그때는 이제 의자도 없었죠. 양쪽에 골방 이렇게 놓고 한쪽에는 여자, 한쪽에는 남자. 그런데 가서 뭐 무슨 날인지도 모르지만 그 자리에 참석했다 예배가 끝나고 나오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었는데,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매일 그 식으로 했어요. 새벽 4시에 그때는 예배당 종을 쳤지요. 그때 그 생각을 하면 너무나 마음이 아파요. 그것만 들으면 왜 그래 서글픈지. 그런데 또 세상에 살면서 술만 마시면은 다른 데로 가지 않고 교회로 들어가는 거예요. 왜 들어갔는지 그건 저도 몰라요. 십자가 밑에 가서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엎드려 있다가 나오고 그런 생활을 계속했어요. 그러면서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이제 찬송가 배운 거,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이거예요. 먹보다도 더 검은 이런 거 배우고 그런 걸 노래를 부르게 되면은 세상 사람들은 니 교회 다니나? 아니요. 그거 어디서 배웠어? 주일학교 때. 우리 여름 성경학교 때 배웠어요. 아, 이거 이상하네. 3일 동안에 세 곡 배웠다니 놀라는 거죠. 이런저런 생활을 지내다가 제가 나이를 먹고 30살 정도 됐을 거예요. 그때 이제 병이 찾아왔어요. 어떤 병이 찾아왔나요? 술을 많이 먹다 보니까 안으로 간경화라는 게 찾아왔어요. 간경화가 찾아오면은 보통 100% 다 죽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경남 창원에 있는 개인병원 조그만한 데 갔는데 당신 한 달 살으면 많이 살아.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살다가 죽어. 그런데 제가 그 의사 선생님은 일단 치료나 해봅시다. 근데 그 병원에는 저기 없었어요. 병실이 없었어요. 병실이 없, 주사실인데, 개인 병원인데 주사실이 있는데 의자, 침실이 두 개가 있었어요. 한 군데. 그래서 제가 그쪽에 입원을 하게 됐어요. 입원을 해가지고 치료를 받습니다. <clears throat> 한 달 정도 산다면은 많이 산다는 생명이 한 달 만에 간경화가 치료가 됐어요. 의사가 놀라는 거예요. 자기가 본인이 의사 생활을 30년 했는데 간경화 걸린 사람을 치료해봤다는 건 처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태어나면서 하는 얘기가, 당신 나가서 술 입에 대면은 죽어. 한 달도 못 살아. 나와서 술을 먹어보니까 더 맛있었어요. 원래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하지 말라는 건 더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저런 생활을 하면서 제가 이제 포장마차를 하게 됐어요. 포장마차를 하게 돼가지고 마산에 가면 자유수출 자유지역이라고 있어요. 그 앞에 가서 포장마차를 진짜 그때만 대형적으로 했어요. 그때는 뭐 포장마차를 아마 이 홀만 하게 했는가 봐요. 그렇게 했는데 그거 하다가 이제 술을 너무 많이 먹고 오토바이 타고 가다 전봇대를 받아가지고 쓰러져가지고 새벽 3시에 쓰러졌는데 아침 6시에 발견돼가지고 수술을 했습니다. 머리 수술을 했는데 한 번 해가지고 잘못돼서 4번 수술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도 괜찮고. 그때 그때 병 날 때마다 저는 제가 잘나서 난 줄 알았습니다. 제일 마지막으로 폐결핵이 걸렸습니다. 폐결핵이 걸려가지고 자살을 하려고 있었습니다. 그때가 1990년도지. 자살을 하려고 수면제 사다 놓고 술 먹고 죽으려고 하는데, 세상에 내가 술 마시고 돈 많이 있을 적에는 세상 친구들이 많았는데 병이 걸리니까 어떻게 해요? 세상 친구들은 다 떠나가고 부모 형제도 떠나가고 아무도 없이 다 떠나갔는데 저를 찾아오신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누굴까요? 그분이 예수님이셨다는 거죠. 어느 집사님이 저를 전도를 하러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저희 방에 와서, 아저씨 제가 전도하러 가니까으로 그 우리 집에 있는 그 총각이 하나 있는데 거기 가서 전도하라 그래서 왔어요. 하면 왔는 거예요. 오니까 엉망진창이죠. 그분이 오셔가지고 병원 어디 가자 소리도 안 하고 자기가 청소해놓고 가셨어요. 가시고 나서 이제 콩나물 해장국을 끓여갖고 오셨어요. 죽으려고 자살하려고 했던 사람이 거기 넘어가겠습니까? 그런데 다음날 새벽 되니까 또 끓여갖고 오셨어요. 또 안 넘어가요. 그런데 오후쯤 되니까으로 이제 한 분을 더 모시고 왔어요. 여자 두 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어떤 분이냐 하면은 교회 권사님이신데 신유은사를 받으신 분이에요. 신유은사를 받으신 분인데 저는 그때 교회 권사가 누군지 집사가 누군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그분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아저씨가 많이 아프시다 그래서 제가 기도 한번 해드리려 왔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제일 아픈 부분에 손을 대봐라. 가슴에다 손을 댔는데 그 권사님 또 나를 전도하신 그 집사님 손을 얹고 기도를 하는데 한 30분 정도 하는데 왜 제가 옛날 세상적으로 살았던 그것이 영화 필름처럼 쫙 돌아가는 거예요. 여지껏 살았다는 것이 잘못 살았다는 것이 느껴지는 거예요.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내가 일평생 그만큼 울어본 적은 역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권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저씨는 죽을래 죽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분명히 치료받고 크게 쓰임을 받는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모르죠. 저한테 교회를 얘기는 안 하고 그런 얘기를 했으니까. 다음 다음 날 되니까 그분이 계속 오셔가지고 기도해주고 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날 언제 되니까 이제 주일이 됐어요. 일요일이죠. 저보고 교회를 나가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걸어가는 거죠. 저는. 폐결핵이 걸려가지고 걸어갈 수도 없고 누워있는 장. 그런데 그 전도하신 그 집사님 자제분이 오셔가지고 저를 업고 차를 태워가지고 교회에 데리고 가는 거예요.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실이, 예배당이 제가 기침을 하고 숨을 차니까 옆에 사람들이 예배를 드릴 방해가 너무 많이 되죠. 그런데 그분들이 그런 건 내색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 교회가 1300명이라는 교인이 있었는데 그 장로, 권사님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몰라도 제 이름 석자는 교인들이 다 알게 됐어요. 기침하고 피토하고 각혈하고 하니까 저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나와가지고 집에 와서 저는 성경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TV만 보고 있는데 전도하신 분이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교회 나가기 시작했으면은 성경은 볼 생각을 안 하고 TV만 보고 있어. 그래서 제가 화가 난 거예요. 그런데 마침 그때 차가 지나가면서 TV 뭐 냉장고 뭐 팔아. 근근히 자꾸 이래서 TV를 팔아버렸어요. 그때 45만 원 주고 산 TV를 갖다가 10,000원 받고 팔았어요. 팔고 나서 성경책을 좀 갖다 달랬어요. 자, 그때 성경책을 갖고 왔는데 성경책 읽으면은 처음에 읽으니까 뭔지 압니까? 모르잖아요. 안 낫는 거고 가라사대 이거밖에 나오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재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서 그 부목사님한테 제가 물었습니다. 목사님, 저를 전도하신 분이 성경책을 한 권 갖다 주면서 읽으라고 했는데 뭐 아새끼 낳는 기고 가라사대고 이게 뭔데요? 그러니까 형제님 처음부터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면은 못 읽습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한 5, 6번 좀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무슨 말씀이 제일 먼저 들어오는지 한번 기억을 해보세요. 그래서 그 부목사님 말씀을 듣고 눈으로 5, 6번 정도 읽어가는데 제일 먼저 들어온 말씀이 뭐냐면은 나중 된 자가 먼저 되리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은 너무 이해가 잘 되는 거예요. 아침에 일찍 들어온 사람, 중간에 들어온 사람, 저녁 들어온 사람, 마지막 30분에 들어온 사람, 똑같은 은혜를 주신다는 건 말씀이에요. 그래서 아, 그래? 나도 되겠다. 그때부터 제가 성경책을 끼고 살아요. 보통 1년에 10독, 12독 껴안고 살았어요. 근데 말씀이 너무 다른 거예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살기를 맹세했어요. 맹세. 그리고 나니까 새벽 기도를 가라는 새벽 기도를. 근데 새벽 기도를 어떻게 가요? 못 걸어가는데. 그래서 저도 오기가 난 거예요. 새벽 기도를 가는데 그 교회가 지금 거리는 딱 10분 걸어서 갈 거리입니다. 그런데 그 거리를 제가 새벽 기도 가려면 전날 11시에, 밤 11시에 출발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못 걸어가기 때문에 기어서 가, 기어서. 기어서 가면서 기침을 하면 각혈을 하면서 교회까지 가면은 겨우 아침 새벽 5시 맞춰서 겨우 들어갈 때도 있고 어떤 때 늦을 때도 있었어요. 그게 시작이, 새벽 기도가 시작이. 한 6개월 정도 정말 기어서 다니니까 그 골목 사람들이 다 알 정도예요. 뭐예요? 제가 잡는 것이, 말씀을 잡는 것이 뭐예요? 물에 빠진 인간 지푸라기 잡는 심령. 이거 아니면 죽겠다. 이거 아니면 죽겠다는 거죠. 하나님을 붙잡은 거죠. 하나님이 저를 택해 주셨지만 제가 붙잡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한 6개월, 거의 1년 정도 그 정도 이제 거리수가 차츰차츰 들어가요. 줄어가는데 그때 마침 돼갖고 이제 마산에 가면은 결핵 전문 병원이 있어요. 거기 가서 한 1년 정도 이제 제가 병원 치료를 받습니다. 거기도 이제 성하지 못하면서 병원에 입원 치료하면서 거기 가면은 교회도 있고 천주교도 있고 불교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저는 거기 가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교회에 가서 사는 거죠. 그 결핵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면은 아침 먹고 2시간 안정시간이라 해갖고 밖에도 못 나가고 텔레비도 못 보고 책도 못 보는 그런 시간, 하루에 3번씩 그렇게 아침 먹고 2시간, 점심 먹고 2시간, 저녁 먹고 2시간 그런 시간. 제가 한 달 정도 지나가서 이제 아, 제가 혼자 이래갖고 되기는 않겠다. 나도 힘드니까 더 힘든 사람이어서 내가 뭘 좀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정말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 중환자들, 그들을 내가 수발을 들어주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그게 한 몇 개월 정도 지나면서 저는 어디 가서 그들을 도와줘서 저는 교회 나간다 소리도 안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사건이 하나 터졌어요. 어떤 한 환자를 한 2번, 3번 정도 이렇게 목욕시켜주고 수발 들어주고 했는데 밤 2시쯤 돼서 저 있는 데까지 나타난 거예요. 이 중환자 일어나지도 못하는 사람, 밥을 떠먹여주던 그런 사람인데 2시 돼서 저한테 와서 저 머리를 꺼들고 일어나면서 뭐라는, 예수쟁이 이 새끼 일어나라는 거예요. 뭔 소리예요? 제 예수 밖에도 냄새 않아요. 그 2시 돼서 병원이 완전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새벽에 새벽기도 가갖고 목사님한테 물었습니다. 목사님, 오늘 새벽 2시에 이런 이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목사님께서, 형제님, 세상에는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그 신들이 높은 신을 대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가서 그 왔던 새벽에 왔던 거기 가서 물었어요. 당신 어디 뭐 믿는 거 있어요? 하니까요. 남녀 호량 개그를 믿는다. 그래서 내가 그럼 남녀 호량 개그 뭐요? 그러니까요. 그거 중들보다 우애고 뭐 어쩌고 그렇다. 근데 결론적으로 내가 느낀 건 뭐예요? 내가 예수를 꺼내지도 않았는데 그 귀신이 나한테 누가 있다는 걸 알았습니까? 예수가 있다는 걸 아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예수가 나랑 있다는 걸 몰랐어요. 그 사람을 통해서 알게 된 거죠. 그래갖고 몇 개월 지나고 이제 제가 병원에 퇴원을 하게 됐어요. 병원에 퇴원해서도 몸이 좋지 않아가지고 기도원에 가서 한 1년 정도 있었어요. 한 1년 정도 있는데 어느 날 우리 기도원 밑에 무슨 소리가 나게서 내려가 보니까 자동차 극장을 하면서 무당을 불러다 굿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거기 가서 굿을 하는 데가 뒤다보고 있는데 굿하던 그 무당이 저한테 또 찾아와요. 와서 아저씨 예수 믿어요? 예. 아저씨 좀 가야 되겠어요. 왜? 지금 우리 장사가 안 돼요. 왜 장사가 안 되는? 아저씨 때문에 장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요? 그럼 비켜줄게요. 올라왔어요. 비켜주고 한 30분 정도 있다니까으로 굿을 하더라고요. 그럼 뭐예요? 그들한테도 내가 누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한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맞다. 세상 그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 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제가 최종적으로, 그럼 내가 최종적으로 제가 가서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사는 마산에 그 김해 가면은 점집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느 날 점집에 가서 문을 확 열었어요. 열딱 들어가니 점쟁이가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신 여기 뭐하러 왔어? 예수나 잘 믿지. 저 예수도 꺼내지도 않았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 그래. 이제 확인됐어. 그러면은 내가 누구와 함께 있다는 걸 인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 세상 그 어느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계시고 그분이 택한 자는 하나님이 어디에 가든지 건져주시고 치료하시고 사용하신다는 것을 느끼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신학을 하게 되는 거죠. 신학을 하면서도 저는 많이 아프다 보니까으로 가진 돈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 내를 전도하신 그 집사님께서 내 방세도 대주고 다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런 식으로 살았어요. 신학교 들어가서도 돈이 없어요. 없는데도 학비 낼 때만 되면은 어느 손길을 통해서든지 다 채워주시더라고요. 목사 안수 받을 때까지 정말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이 철저하게 마련해 놓으신 건 처음으로 제가 느껴요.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 역사하시더라는 거죠. 근데 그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죠. 저의 모든 것, 지금 제가 다 살고 있는 집도 지금 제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아파트도 공짜로 주셨고 운전면허도 공짜로 따게 하셨고 지금 다니는 차, 타고 다니는 차도 공짜로 주시고 모든 거 다 공짜로 주셨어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 먹을 거, 입을 거, 재울 거 다 채워주시는데 우리 지금의 사람들은 믿는다 믿는다 하면서도 아직까지 그런 체험을 못하고 계시더라는 것이죠. 입술로 믿으면서 마음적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설교하면서 가끔가다 하나님을 믿으면은 나의 모든 것을 맡기면은 그분이 일을 하시는데 입술로는 맡기는데 마음이 안 되더라는 거죠. 그런 걸 보면서 너무나 안타깝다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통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청함을 입은 자는 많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택함을 입은 자는 소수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주여 주여 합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교회에 왔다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교회 목사가 됐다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장로가 됐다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교회 헌금을 많이 했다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고, 나를 그분께 맡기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믿을 때 내가 구원을 받는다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계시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 구원, 나는 구원받았어. 천국, 천국. 지금 예수 전하면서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저는 그 말씀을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양옆에 강도, 한 강도는 예수님을 비판하고 한 강도는 예수님께 부탁을 했죠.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럼 예수님께서 그래, 내가 오늘 천국에 가자 이렇게 안 하셨잖아요. 낙원에 가리라. 낙원에. 낙원에 간다는 낙원. 우리 구원은 언제 이루어집니까? 이 세상 마지막 끝나서 주님 재림 나팔 그 소리에 내 이름 석자가 불려질 때 그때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목회자님들이 너무 지금 잘못 가르치는 것이 너무 많아요. 저는 이 목사가 되어가지고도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는 제목이 무엇인지 압니까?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도 주님의 이름을 팔아서 나의 유익이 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뭔가 달라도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소금이 되어야 되고 빛이 되어야 하는데 지금 세상 밖에 나가서 보면은 목사님들이 빛을 먼저 요구하고 있습니다. 먼저 소금이 되자는 거죠. 녹아지고 난 다음에 세상에 빛이 되자는 것이요. 저는 그런 삶을 살고 싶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런 큰 축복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그 어떤 분이라도 아직까지 믿음이 든든히 서지 못했다면 나의 주님, 그분을 의지하시고 나의 보호자가 세상 사람이 아닌 하나님, 예수님, 그분이 나의 보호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을 나의 보호자가 되면은 내가 이 세상 떠나기 전에 모든 사람들이 썩어서 없어질 것이지만 나의 보호자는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저 천국까지 인도해 주실 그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시며 지금도 우리의 입술을 벌려서 기도할 때에 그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 정말 믿음의 확신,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많은 간증거리를 나눌 수 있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하나님, 웬 은혜입니까? 웬 사랑입니까? 죽어서 지옥 가야 될 백성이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도 감사한데 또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주의 종으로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나타내지 않고 주님을 섬기는 주의 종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어느 자리에 가든지 간에 나의 자신이 아니라 주님을 나타내는 귀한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살아있는 동안 아버지만 간증하게 하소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을 바라보지 않는 자, 주님 안에 거하며 날마다 기쁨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나의 입술에 권능을 더하여 주셔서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기에 부족함없는 귀한 주의 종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하였습니다. 아멘.